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첫날 예수님의 친언 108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8장 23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기어 이르되 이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권세를 행사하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행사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풍랑을 잠재워 주십사고 하나님께 간구하시는 대신 풍랑을 향해 꾸짖으셨습니다. 그러자 풍랑이 잠잠해졌습니다. 또 병든 자를 고치시거나 귀신을 쫓아내실 때도 명령하셨고 그대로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입니다. 엑소시아입니다. 예수님은 태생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양자녀로 입양되었기에 하나님 나라의 법률적 상속자가 되는 면에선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차이가 없습니다. 이상하게 들리십니까? 성경이 증거하는 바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도 명령하면 그대로 되는 권세가 있다고 믿는 것이 성경 말씀과 일치하는 믿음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를 알지 못해 권세를 행사치 못했고 믿음이 적은 자들이라는 지적을 받게 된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하늘과 땅의 권세, 즉 영계와 물질계에 대한 권세를 제자들에게 넘겨주셨습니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이 권세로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고 있던 날 때부터 걷지 못한 걸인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는 권세가 있다는 면에선 같지만 권세를 행사하는 방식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권세로 명령하셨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해야 합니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의 걸인, 날 때부터 걷지 못한 걸인을 향해서 걸인을 일으켜 세울 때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는 해봐야 합니다. 해보면 알게 됩니다. 이 체험이 쌓일 때 믿음이 믿음의 차원을 넘어서 이제는 앎이 됩니다. 지식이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됩니다. 사랑하는 초대 교우들이여, 2022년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행사하며 하나님의 로얄 패밀리답게 품위 있는 멋진 삶을 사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강건하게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셨사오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의 매듭으로 저희가 2021년을 과거 속으로 떠나보내고 2022년을 새로이 맞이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우리가 2022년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강력한 권세 있는 삶을 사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대 성도들 위해, 우리의 자손들 위해 기름 부어주셔서 강건하게 하시며 또 믿음이 더욱 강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 나라의 그 부요함을 누리며 사는, 또 그 부요함을 나누며 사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